저는 각자 해, 각자.
구경 가시는 분 없어요? 안돼, 안돼, 안돼. 여기 술 먹는 거 단체로 다 먹으려면 다 먹고 안 먹으면 안 돼. 아니야.
이렇게 돌아서 오죠, 그러면.
빨리 갔다, 조금만 갔다, 조금만 갔다.
여기만 갔다 올 거예요. 그러니까 얼른 오시오, 빨리. 단체로 해, 얼른 와. 여기 내 거야. 요 앞만 갔다가 얼른 오셔. 여기만 갔다가 한 삼십 분만 나올 거니까.
아, 진짜 의견들이 이렇게 안 맞아. 그냥 반대려면 반대만 자빠져. 아유, 씨.
아니, 우리 국가결라 그래.
이쪽으로 오세요.
빨리 오세요.
빨리 오세요. 저희가 그 단체를 찍고 바로 내릴 거예요. 빨리 빨리. 빨리 오세요.
빨리 오세요. 단체사진 찍습니다.
단체 사진 찍고 바로 올 거예요. 바로. 그냥 찍어, 그냥.
다시 그냥 이쪽에 앉아.